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샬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밤도 평안하게 잘 쉬셨나요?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팔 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은혜와 평강의 하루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찬송가 이백칠십팔 장 여러 해 동안 주 떠나 귀한 찬양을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여러 해 동안 주 떠나 세상 연락을 즐기고 저 흉악한 죄에 빠져서 주 은혜를 잊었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권유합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죄악에 죽을 인생을 심히 불쌍히 여기사 저 하늘의 영광 버리고 이 세상에 오셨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권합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홍포를 입은 구주는 가시면류관 쓰시고 저 십자가 높이 달리사 그 아픔을 참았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미련한 우리 인생은 주의 공로를 모르고 그 쓸쓸한 사막 가운데 늘 헤매고 다녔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 인생에 새 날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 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에 말씀의 비밀을 깨달아 알게 해 주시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하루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저희의 영혼과 삶에 진리의 빛, 은혜의 빛을 비춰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의 말씀 묵상 본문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로 삼십이 절까지의 비교적 긴 말씀입니다. 그렇지만 오늘은 십일 절 말씀부터 이십사 절 말씀까지만 우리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절부터입니다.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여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누어 주었더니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아멘. 오늘 함께 봉독한 묵상 본문의 전체의 줄거리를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십오 장의 탕자의 비유로 알려진 이 본문은 너무나 잘 알려진 성경 말씀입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신 분명한 이유와 메시지의 핵심을 잘 알고 이해를 해야 됩니다. 본문의 주인공인 둘째 아들은 누구일까요?
자기 상속분 재산을 졸라서 얻어가지고 먼 곳으로 나가서 허랑방탕한 생활을 하며 얼마 못 되어 그 재산을 다 탕진하고 굶어 죽을 처지의 거지 신세가 되었습니다. 이 둘째 아들이 과연 누구일까요? 바로 우리들 모두의 자신입니다. 하나님을 떠나 자기 고집대로 살아간 우리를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큰 죽을 고생을 한 후에야 아버지 품 안에 있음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깨닫고 회개하며 돌아오게 됩니다. 거지가 된 아들인데도 목이 빠지도록 집 나간 아들을 기다리시는 아버지는 먼 발치에 오는 아들을 금방 알아보고 달려가서 목을 안고 입을 맞추며 제일 좋은 것들을 취하여서 잃어버린 아들을 찾고 죽은 아들을 아들이 살아난 것 같은 큰 기쁨의 잔치를 베풉니다. 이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가장 큰 기쁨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 큰 기쁨은 재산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자녀된 우리와 함께, 하나님의 자녀된 아들과 딸과 함께 하는 것이 하나님의 큰 기쁨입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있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당신은 누구이며 여러분은 하나님께 어떤 자녀이십니까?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요? 간단간단하게 두 가지로 나누 살펴봅니다. 첫 번째는 오늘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탕자 같은 나를 날마다 애타게 기다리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둘째 아들은 있는 고집 다 부려서 자기 재산 챙겨가지고 제 멋대로 살려고 집 나간 아들입니다. 집 나가서 쫄딱 망한 그런 아들입니다. 거지가 된 아들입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탕자 아들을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바로 아버지의 관심은 재산이 아니라 바로 생명인 아들이었습니다. 오늘 누가복음 본문인 십오 장 이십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해 봅시다. 시작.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를 죄의 구렁텅이에 빠져있는 우리를 구원하셔서 우리의, 우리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그 눈빛이 이렇다는 거예요. 이런 아버지가 참 아버지인 것처럼 참 아버지이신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이렇게 바라보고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생명을 창조하시고 죄 가운데 빠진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의 길을 내시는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우리를 사랑 가운데서 기다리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날 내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 고집 부리고 내게 주어진 거 다 내 능력대로 된 줄 알고 둘째 아들처럼 고집하며 아버지를 떠나가려고 하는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요.
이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가 주님 품에서 하나님과 함께 사랑의 관계를 유지하며 살기를 바라고 있고 또 나갔다면 다시 빨리 돌아오기를 늘 기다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두 번째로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잃어버린 자녀의 신분과 정체성을 회복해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떼쓰고 고집부리며 자기 살림 말아먹은 이 아들을, 이 아들은 이 아버지에게는 정말 큰 죄를 지은 자입니다. 거지 신세에 죽게 되었을 때 자기 집 종들도 이것보다는 더 낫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그 자리에서 자신의 행동과 자신의 그 모습이 얼마나 큰 죄인가를 알고 깨닫고 회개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런 결단을 합니다. 이제 나는 아들이 아니라 아버지의 품꾼의 한 사람으로 기꺼이 살아야겠다라고 다짐하고 돌아옵니다. 그런데 집 나간 아들을, 탕자인 아들을 기다리시던 아버지는 때묻고 냄새나는 아들을 오히려 끌어안으면서 입을 맞추고 잃어버린 아들을 찾고 죽은 아들이 다시 죽은 아들을 다시 얻었다고 잔치하며 즐거워했습니다. 여러분, 거지로 또 불효자식으로 그를 맞아들인 것이 아니라 잃어버린 아들을 다시 찾았고 죽은 아들을 다시 얻었다고, 내 아들을 다시 얻었다고 기뻐하면서 비록 탕자고 큰 잘못을 범했지만은 아들의 신분과 정체성을 그대로 받아주시고 회복해 주신 아버지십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도 바로 이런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우리를 아들, 딸로 받아주신 분이십니다. 나를 아들로, 나를 딸로 받아주시고 사랑해 주신 그 큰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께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깊은 마음으로 감사하며 감사를 고백하며 살아가 보십시다. 세 번째로 오늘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교훈과 메시지는 무엇인가? 오늘 나에게 주시는 교훈과 메시지의 첫 번째는 참된 성도와 제자는 날마다 자신의 마음과 생각을 다스리며 살아야 합니다. 라는 것입니다. 참된 성도와 제자는 날마다 자기 자신의 삶을 다스리며 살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둘째 아들처럼 철없이 세상을 좋아하고 재물에 마음을 빼앗긴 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것을 얻기 위해서 교만하게 고집부리고 허랑방탕하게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존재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렇게 이런 마음을 따라 사는 것은 죄를 짓는 삶뿐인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십삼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해 봅시다. 시작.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여러분, 철없이 세상을 좋아하고 재물에 마음을 빼앗긴 채 교만하게 고집부리면서 얻은 것들을 가지고 먼 나라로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면 잘 될 것 같지만 어떻게 된다고요? 허랑방탕한 삶을 살게 되고 다 탕진하게 되는 삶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그게 삶의 결과인 것입니다. 아버지를 떠나고 믿음이 없고 지혜가 없는 삶은 끔찍한 불행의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의 말씀 십육 절 말씀 봐봅시다. 이 아들이 어떻게 됐을까요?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또 십팔 절 말씀 봅시다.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여러분, 현실적으로는 배가 굴, 고파서 죽게 되었는데 쥐엄 열매 돼지 먹는 음식마저도 주는 자가 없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이젠 이런 삶을 살아가면 하나님께도 내 육신의 아버지께도 큰 죄를 짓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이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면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철저하고 잘 다스리지 아니하면 얼마든지 둘째 아들처럼, 아버지를 떠난 이 아들처럼, 탕자인 아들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떠나는 자녀로 살 수 있습니다. 인간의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인 세상 재물과 쾌락과 명예와 출세를 쫓아가면 나도 그런 사람이, 그런 존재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을 살아가면서 세상의 유행과 풍조를 이겨내고 하나님의 사랑과 진리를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그리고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무엇보다도 썩어지고 부패하기 쉬운 내 마음을 잘 지키며 살아가는 성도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오늘 나에게 주시는 교훈과 메시지로는 참된 성도, 참된 제자는 순간순간 늘 항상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믿음의 결단을 하며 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성도도 누구든지 실수할 수 있고 죄를 범할 수 있습니다. 죄의 자리에 앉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의 정체성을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빨리 그 죄의 자리에서 일어나서 이 탕자 아들이 아버지께로 돌아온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우리의 삶을 빨리 회복해야 됩니다. 오늘 정말 귀한 말씀이죠. 십오 장 이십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해 봅시다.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여러분, 이 십오 절을 십오 장 이십 절에서 시작되는 이 구절에서 정말 중요한 표현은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라는 거예요. 둘째 아들은 쥐엄 열매로도 주린 배를 채울 수 없는 처참한 상황을 경험하면서 아버지 밑에 품삯을 받으면서도 평온하게 살아가는 품꾼들을 생각하며 스스로 뉘우치고 아버지께로 돌아가기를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생각만 한 것이 아니라 그 생각을 결정하고 실행에 옮겼습니다. 그래서 이십 절 시작할, 시작하는 첫 서두에 보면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돌아가니까 기다리는 아버지를 만나게 됩니다. 다시 받아주시는 아버지를 만나게 됩니다. 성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범죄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야 합니다. 세상에서 어떤 큰 죄악을 범하고 실패의 인생을 살았다 할지라도 우리만 돌아오면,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하나님은 받아주시고 또한 우리의 정체성과 신분을 회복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도 보호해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을 살아가면서 성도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오늘도 우리가 순간순간 늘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나를 감격적으로 맞아주시고 받아주시는 그 하나님과 함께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루를 살아가는 그런 은혜의 한 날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저희는 탕자와 같은 사람들입니다. 고집도 세고 세상 것을 좋아하며 욕심과 쾌락을 따라 이기적으로 사는 자들입니다. 언제든지 저희도 주님을 등지고 주님을 떠날 수도 있는 지혜도 없는 자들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또 하나님을 붙들 수 있는 견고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성령 안에서 깨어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지혜의 삶을 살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없이 죄 가운데서 방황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도록 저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충만케 역사하심이 하나님의 완전한 구원의 잔치에 참여하는 그날까지 나의 사랑, 나의 생명, 나의 영원한 소망 되시는 하나님 품에 온전히 거하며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를 결단하는 아침 경건의 시간에 참여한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찬양이 연주되는 동안 오늘 주신 말씀과 기도 제목을 가지고 오 분 이상 함께 믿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나와 가족과 자녀들이 믿음의 푯대를 가지고 예수 방향으로 오늘도 경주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늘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삶을 살게 해 주옵소서. 코로나 팬데믹 상황에 우리 영락교회 공동체와 성도들을 평강으로 지켜주시고 평온한 일상을 속히 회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중보기도가 필요한 부모, 형제, 이웃과 선교지와 복음 증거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함께 간절히 기도하십시다. 오늘 또 여러분이 믿음으로 기도하는 시간에 하나님께서 은혜의 풍성함과 소망의 풍성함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은혜의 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